안녕하세요, 동알입니다. 오늘은 과거 바람의 나라에서 모두가 한 번쯤은 착용해보고 싶어했던 일본 장비 타라의 옷과 이가닌자의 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가닌자의 검은 내구도 십만과 백에서 오백 사이의 파괴력을 가지고 있고 체력 삼백과 마력 이백을 올려줍니다. 수리는 불가능하며 모든 직업이 착용 가능하지만 오십육 레벨 제한과 사십의 힘 제한이 있습니다. 추가로 창고에 맡길 때는 천전이 필요합니다. 높은 파괴력에 비해 적은 내구도가 아쉽지만 성능 자체는 좋은 편이고 무엇보다 멋진 외형으로 인해 많은 분들께 사랑받는 무기입니다. 다음으로 타라의 남자 옷은 백만의 내구도와 이십팔의 무장을 가지고 있고 체력 천과 마력 오백을 올려줍니다. 타라옷 역시 수리는 불가능하지만 모든 직업이 착용 가능하죠. 추가로 창고에 맡길 때는 삼만 전이 필요합니다. 타라옷은 높은 내구도와 적당한 무장 수치, 그리고 많은 체력과 마력을 올려주는 준수한 성능과 함께 독특하고 멋진 외형으로 인해 정말 많은 인기를 누렸던 장비입니다. 또한 현재 형상 변환권의 출시로 인해 다시금 인기를 누리고 있는 아이템이기도 하죠. 다음으로는 두 아이템을 직접 제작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이가닌자의 검은 총 다섯 개의 재료가 필요합니다. 일본 신궁 북서쪽 이가닌자 마액에서 드랍되는 이가닌자의 독, 동쪽 아래 이가닌자 화액에서 드랍되는 이가닌자의 보패, 서쪽 아래 이가닌자 병액에서 드랍되는 검조각, 그 바로 아래 이가닌자 영액에서 드랍되는 흑룡철심, 마지막으로 남서쪽 이가닌자 수액에서 드랍되는 수리검이 필요합니다. 모든 이가닌자의 방은 일 굴만 존재하며 젠타임은 오 분에서 삼십 분 사이로 랜덤하게 나타납니다. 한 번 젠될 때 여덟 마리에서 열 마리 정도 나오게 되는데 마리당 평균 백삼십만의 경험치를 주기 때문에 아이템 파밍을 하면서 경험치도 쏠쏠하게 얻을 수 있습니다. 난이도는 흉가 이 지역과 비슷하며 가장 중요한 재료 드랍률은 약 이 퍼센트 정도로 추정됩니다. 총 다섯 가지의 재료를 모두 모으셨다면 Shift I를 눌러 아이템을 올려주신 뒤 육만 전을 내고 조합을 하시면 됩니다. 조합 성공률은 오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알려져 있지만 개인적인 체감상으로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조합에 실패하면 검조각만 남게 됩니다.
다음으로 타라의 옷은 총 세 개의 재료가 필요하지만 남자 옷이냐 여자 옷이냐에 따라 하나의 재료가 바뀌게 됩니다. 타라의 남자 옷은 어전의 칼, 은여우 털, 원숭이 털이 필요하고 타라의 여자 옷은 어전의 칼, 은여우 털, 너구리 털이 필요하죠. 어전의 칼은 숲지대 일의 특정 지역에서만 등장하는 어전에게서 드랍되고 은여우 털, 원숭이 털, 너구리 털은 숲지대 일 굴에서 사 굴까지 전맵에서 등장하는 은여우, 원숭이, 너구리에게서 각각 얻으실 수 있습니다. 어전의 칼을 드랍하는 어전은 숲지대 일 굴에 있는 일명 어전밭에서만 등장하며 젠타임은 팔 분에서 이십 분 사이로 랜덤하게 나타납니다. 난이도는 이가닌자들과 비슷하며 드랍률 또한 약 이 퍼센트 정도로 추정됩니다. 어전은 좁은 장소에서 단 한 마리씩만 젠이 되기 때문에 경쟁률이 상당한데 어떻게든 사람이 없는 채널로 이동해서 잡는다고 해도 드랍률이 이가닌자들과 비슷하니 상당한 시간과 체력이 소모됩니다. 평균 젠타임을 십오 분이라고 쳐도 경쟁 없는 채널에서 한 시간에 네 마리를 잡을 수 있는데 열 시간을 풀로 투자해야 하나가 나올까 말까 하는 드랍률이죠. 나머지 은여우, 원숭이, 너구리의 난이도는 흉가 이 지역과 비슷하며 털 드랍률은 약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추정됩니다. 숲지대가 상당히 넓긴 하지만 생각보다 경험치가 쏠쏠하기 때문에 사냥을 한다는 느낌으로 파밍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총 세 가지의 재료를 모두 모으셨다면 마찬가지로 육만 전을 내고 조합을 하시면 됩니다. 조합 성공률은 개인적인 체감상 약 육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조합에 실패하면 각각 원숭이 털 또는 너구리 털이 남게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바람의 나라에서 상징적인 인기 아이템이었던 이가닌자의 검과 타라의 옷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이런 파밍 방법조차 몰라서 그저 멀게만 느껴지던 아이템들이었는데요. 늦게나마 그때는 못해본 것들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으니 여러분도 한 번쯤은 직접 파밍해보는 재미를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